차고 정리, 배터리 관리 완벽 해결. AA, AAA, 리튬 배터리 테스터기와 보관함 리뷰입니다. 성능과 보관 꿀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차량 배터리 상태를 간편하게 확인하고 AA, AAA, 9V, C, D, 리튬 배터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24,800원으로 차고 정리와 배터리 관리를 한 번에. 4위입니다. MT마끼다 호환 배터리를 활용한 전동 공구의 편리성을 높여보세요. 외부 어댑터 변환기를 통해 다양한 DIY 작업과 전기 작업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지금 바로 17,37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의 첫걸음을 위한 특별한 선물. 베이비랩 걸음마 보조기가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안전하게 걸음마를 돕고 핑크색으로 사랑스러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10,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포브 볼레 프로 유아용 트레킹 캐리어가 23% 할인된 298,000원에 아이와 함께하는 트레킹, 편안하고 안전하게 즐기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기능으로 아이와 부모 모두 만족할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을 위한 특별한 기회. 쿠팡 단독 40% 할인 혜택으로 포브 등산 아기띠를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간편한 휴대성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28% 할인.